학부모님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기 때 클래식 들려주면 머리 좋아진다. 피아노 배우면 수학 잘한다라는 말들요. 천구백구십 년대 전 세계를 뒤흔든 이른바 모차르트 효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진짜일까요? 아니면 악기업계와 음반사가 만들어낸 거대한 마케팅일까요? 오늘 그 불편한 진실을 파헤쳐봅니다. 사건의 시작은 천구백구십삼 년 권위 있는 과학 잡지 네이처에 실린 논문 한 편이었어요. 대학생들에게 모차르트 피아노 소나타를 십 분간 들려줬더니 공간 지각 능력이 향상됐다는 내용이었죠. 이 보도가 나가자마자 난리가 났습니다. 태교 음악 시장이 폭발하고 미국 일부 주에서는 갓난아기들에게 클래식 씨디를 무료로 나눠주기까지 했어요. 하지만 삼십 년이 지난 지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입니다. 후속 연구들을 해보니 지능이 좋아진 건 모차르트 음악의 특수 능력 때문이 아니었어요. 그냥 기분이 좋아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신나는 팝송을 듣거나 흥미진진한 소설책을 읽어도 뇌가 각성하면서 일시적으로 점수가 올랐거든요. 즉, 음악이 뇌세포를 직접 업그레이드 시키는 마법의 물약은 아니라는 게 밝혀진 거죠. 그럼 음악 교육 다 쓸모없는 건가요? 라고 물으실 텐데 그건 또 아닙니다. 진짜 효과는 듣는 것보다 직접 연주할 때 나타나요. 악기를 배우려면 악보를 보고 시각, 소리를 듣고 청각, 손가락을 움직이고 운동, 박자를 맞춰야 논리하죠. 이 과정에서 뇌의 전 영역이 불꽃놀이하듯 활성화됩니다. 이건 지능지수 아이큐를 올린다기보다 뇌의 근력 자체를 튼튼하게 만드는 기초 체력 훈련에 가까워요. 결국 모차르트만 들으면 천재된다는 말은 과장된 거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음악을 즐기며 악기를 다루는 습관이 인내심과 집중력, 그리고 정서적 안정에 도움을 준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중요한 건 억지로 듣는 클래식이 아니라 아이가 혹은 여러분이 즐겁게 몰입할 수 있는 음악을 찾는 거예요. 억지로 듣는 베토벤은 지능 발달은커녕 스트레스 호르몬만 나오게 할 뿐이니까요. 자, 여러분은 음악의 힘을 믿으시나요? 실제로 음악 덕분에 성적이 올랐거나 집중력이 좋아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다 상술이다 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생생한 경험담을 댓글로 남겨주세요.